자, 오늘은 신명기 몇 장입니까? 예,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책떨이 하는 날이죠. 예, 오늘 삼십삼 장, 이제 신명기 끝나는 날이니까 책떨이 해야 됩니다. 아, 집에 가시면 책떨이 할 때 보통 떡을 하는데 <laughs> 아, 백설기라도 하나 나중에 오늘 하루 중에 드시면서 아, 스스로 셀프 칭찬을 하십시오. 잘했다, 이렇게. 아, 아주 잘했다, 신명기 잘 마쳤다, 이렇게 셀프 칭찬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신명기 삼십사 장 마지막 아, 말씀입니다. 삼십사 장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 유다 온 땅과 남방과 종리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 후손에게 주리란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잠깐요. 어, 이 느보산, 이, 이 어, 비스가산 꼭대기 올라가는데 어떻게 서쪽까지 보이냐 그러는데, 이스라엘 땅도요 우리나라처럼 어, 동쪽이 높습니다. 산이, 가나안 땅이 그쪽이 이렇게 산맥으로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강원도 그 산맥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렇게 서쪽 지중해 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이쪽 끝에 올라가면 이쪽 끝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문학산 밑, 밑으로 이사를 왔는데, 아, 문학산이 왜 산성인가, 산성이 왜 거기 만들어졌는가, 이 인천 지역에서 왜 오랜 동네인가 해서 문학산을 제가 이사 오자마자 올라갔었는데, 와, 날씨가 그날 너무 좋았습니다. 서해바다 저쪽 끝에 항구 쪽 뭐 그쪽 다 보이던데요? 올라가 보신 분 계시죠? 네. 문학산을 보니까 올라가니까 저 인천 앞바다부터 시작해서 인천 진짜 전 지역이요 쫙 보입니다. 그러니까 맑으면 저쪽에서 진짜 걸어가는 그 숲길이나 뭐 이렇게 다 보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가 산성을 쌓고 성을 쌓고 보면 적들이 어디서 오는지 진짜 한눈에 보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지금 비스가산에 올라가서 바다 쪽으로는 막힌 게 없는 거예요. 쫙 보여지는 그런 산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 어떻게 환상으로 보여주시냐가 아니라 실제로 이 높이 올라가면 서쪽 끝으로까지 쫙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모든 장면을 본 거예요. 이제 들어가야 될 그 땅을 자기 눈으로 확인한 것이죠. 자, 오 절부터 계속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느니라. 자, 여기서 오늘까지라고 얘기했으니까 요 본문은 모세가 쓴 걸까요? 아닐까요? 아니, 모세는 죽었잖아요. 모세가 쓴 건 아니죠. 예. 이 본문은 삼십사 장 본문은 후대에 기록되어져서 삽입되어진 거예요. 아, 그러면 뭐 성경책 아니냐, 하나님 말씀 아니냐, 삽입된 거니까 가짜 아니냐? 그렇지 않죠. 예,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록되어진 것들을 모아서 필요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택하게 하신 거예요. 성경 육십육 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본들이 있어요. 원본은 없습니다, 성경에. 근데 여러 두루마리 이런 사본들이 있는데 그때 여러 사본 중에 교회가 신약, 아, 아, 삼백 년이 넘어서 에이디 삼백 년 넘어서 교회 많은 목회자들이 모여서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일까를 다시 재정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선별되어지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여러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그 조건에 맞춰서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남기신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고, 그래서 육십육 권이 그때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십사 장은 모세가 안 지었다, 안 썼다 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록하여 남긴 것이 같이 읽을 수 있도록 편집되어진 것이죠. 예. 그래서 모세가 어, 이제 죽은 뒤에 기록되어져서 모세에 대한 이야기가 쓰여지는 겁니다. 자, 계속 읽을게요. 육 절입니다. 아, 칠 절입니다. 모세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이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와의 말에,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더라. 아멘.
자, 우리 교재 볼까요? 어, 모세의 마지막 사역은 세움이었다. 우리 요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세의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모세는 느보산에 올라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둘러보았다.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좇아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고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전달해 주었던 지도자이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후손들에게 언약 백성으로서 특권과 의무를 가르쳐 주었다. 이를 위해 이스라엘 백성의 총회를 소집했다. 신명기 기록된 그의 강론의 목적은 이제 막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는 젊은 세대에게 시내산 언약을 다시 들려주고 새롭게 해석해 주려는 것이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명이 옛날 사람에게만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장 속에서 새롭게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준다. 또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이끌어 들어갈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지혜와 능력이 임하게 하였다. 여호수아는 일찍이 모세를 추종한 자로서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종이었다. 이 모든 일을 훌륭히 마치고 모세는 백이십 세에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가게 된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그토록 소망하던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죽는다는 것은, 더군다나 아직 기력이 왕성함에도 불구하고 죽는다는 것은 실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러나 모세는 그것이 진정 하나님 뜻이었기에 아무런 원망 없이 받아들였다. 모세는 이 땅의 사역을 모두 완수한 후 하늘 가나안으로 평안히 들어갔다. 언젠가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날이 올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사는 것에 대해서 민감한 반응과 대책을 세우면서도 죽음은 남의 일처럼 여긴다. 성도는 영광되고 아름다운 죽음을 예비하며 오늘을 성실히 살아가야 할 것이다. 아멘. 그래요. 우리가 음, 신명기 말씀을 다 이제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말씀은 우리가 방금 교재에서도 봤던 것처럼 가나안 땅을 들어갈 새로운 세대들, 그러면 이 세대들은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이제 하나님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했던 시내산의 언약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들어갔다는 건 이제 하나님의 언약 하나가 이루어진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그 땅을 얻어서 그럼 무엇하는 거예요? 언약의 백성으로 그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살아가면서 무엇을 목표로 해야 돼요? 그 땅을 왜 주셨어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 땅을 얻으면 거기서부터 복의 근원이 되어진다는 것. 복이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복이죠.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은 복받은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예, 우리에게 복은 뭐예요? 그리스도인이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여겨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복 있는 거예요. 예. 복 있는 사람은 악한 길을 행치 아니하며, 시편의 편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복이죠. 그렇죠? 그 자체가 복인 거예요. 그리고 그 복된 것을 우리가 먼저 누리는 이유는 우리가 복의 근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신약도 계속 그 얘기죠. 우리가 이미 구원받은 우리가 복음의 근원이 되어져서 나서 나가서 복을 나누어 주는 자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땅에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목적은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여러분들 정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거면 충분한 거예요. 돈도 건강도 물질도 필요해요. 근데 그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 복의 근원이 되어져서 한 영혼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쓰이기 위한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예, 이 땅에 수십억, 수천억 그걸 가지고 있어도 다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억만장자가 되어도요, 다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놓고 갈 걸 뭐 그렇게 열심히 모아서 뭐 하는 거예요? 그 땅에 내 자녀가 그를 다 주고 간다고 한들 우리가 그 자녀가 어떻게 쓰는지 이 땅에서 지켜봅니까? 아니에요. 다 놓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음, 하나님 백성으로 이, 이 신명기의 말씀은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말씀은 우리가 열왕기서 뭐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볼 때도 나, 아, 배웠지만 중요할 때마다 계속 이 신명기 말씀이 두루마리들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 등장하죠. 열왕기상 이 장에 보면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주면서도 이 신명기의 말씀을 읽어줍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 가는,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여기서 모세의 율법, 그게 뭐예요? 신명기 말씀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이 솔로몬에게도 이 신명기의 말씀을 들려주면서 너는 여기에 기록된 대로 행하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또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들이 그 말씀대로 안 행해요. 솔로몬이 연말 그 말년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고 백성들이 딴 길로 가서 하나님께서 중간중간마다 깨어진 깨어난 왕들을 보내셨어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예, 말씀을 듣는 마음을 가진 왕들을 보내셔서 종교개혁을 일으키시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두루마리 이 신명기의 말씀을 발견케 하시고 읽게 하여 주셨어요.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도 이 신명기의 말씀이 근간이 되어져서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또 결국은 이 말씀대로 종교개혁을 계속 일으켰지만 끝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멸망됐죠. 결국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졌어요. 근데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깨닫게 되어져요. 왜 우리가 다윗의 언약, 다윗에게 하셨던 너의 왕국은 영원하리라는 이 말씀이 왜 끊어졌는가? 그러면 우리나라 왕국은 영원해야 되는데 왜 멸망했는가? 그때에 포로로 끌려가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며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명기의 말씀들, 이 중심이 되어져서 다시 한번 돌아보자. 우리가 결국은 이 나라가 멸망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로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사야 말씀에 예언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 따라 다시 회당이라는 것을 짓고 그 회당 포로에서 마을 회당을 짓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러면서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결국 하나님이 다시 예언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어졌죠. 그래서 여러분, 신명기의 말씀은 아, 여러분들이 이번 음, 신명기 말씀을 새벽 기간 동안 묵상했던 그 내용들을 잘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는 삶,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문화적인 것, 그냥 위로받고 그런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따라 결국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활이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은 들었었고 예언자들의 말씀은 들렸었고 수많은 말씀들 하나님이 보내셨지만 결국 멸망했던 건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안 들려와서가 아니라, 말씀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씀대로 변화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신명기는 계속 그걸 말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요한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라고 얘기했어요. 이번 연도에 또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듣는 마음을 구하는 것이에요. 따라해 봅시다. 듣는다는 것은 행한다는 것이다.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주 너희 여호와, 주 너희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니니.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런데 이 듣는다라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이렇게 생각했어요. 행한다. 이 두 단어는 다른 단어가 아니라 같은 단어입니다. 따라합시다. 듣는다는 것은 행한다는 것이다. 행하지 않았다는 것은 듣지 않았다는 것이다.
예, 우리가 신명기의 말씀에 듣고 깨달은 것, 아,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야? 물론 이 삼천 년 전의 말씀을 그대로 백 퍼센트 똑같이는 못합니다. 왜? 삶이 다르잖아요. 이 당시 컴퓨터 없잖아요. 지금 우리는 컴퓨터를 쓰잖아요. 이 당시 핸드폰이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없죠. 근데 우리는 지금 핸드폰을 들고 살잖아요. 문화 자체가 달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삶, 인간의 삶은 반복된다라고 얘기해요. 비슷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 말씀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를 우리가 살피면 여전히 내 삶의 그 중심에 무엇이 변해야 되고 무엇이 바뀌어야 되는지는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잘 기록되었으면 좋겠고 기억되었으면, 마지막으로 오늘 조금만 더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은 건 어, 신명기 마지막 부분에 보면 모세가 죽은 뒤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평가하시는가가 나오죠. 그렇죠? 예. 여러분, 인간의 수명이 아무리 많이 늘어난다고 해도 뭐 백 세를 바라본다 라고 얘기를 해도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이에요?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죠. 이건 우리가 다 알죠. 그죠? 예, 어떻게 사느냐예요. 나이가 들어서 들어도 어, 그 인생의 길이가 짧아도 아니면 늘어나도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결국 나 스스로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속에서 같이 살아가기에 다른 사람들은 나를 뭐라고 얘기했을까? 우리가 항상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가를 어, 이야기할 때 항상 스크루지 영감을 그 이야기를 많이 돌아봅니다. 음. 그 스크루지 영감이 마지막에 마음이 바뀌었던 사건은 자기 무덤 앞에 갔을 때예요. 마지막 크리스마스 유령에 의해서 무덤 앞에 갔을 때 자기 비석에 이렇게 쓰여져 있었다고 하죠. 평생 돈만 알다 간 사람. 이게 스크루지 영감의 비석에 쓰여져 있었던 말이에요. 그 말에 스크루지 영감이 그 굳었던 마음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남의 평가를 받기 위해서만 살아간다면 되게 힘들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분명히 우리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 그렇게 행하였나이까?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우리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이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을 그대로 들을 것이에요. 그런데 너가 이렇게 나에게 행했느니라로 들을지, 너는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을 들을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이 땅에서 구원은, 구원은 은혜로서 받는 것이지만 그 상급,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은 구원받았을 때 부끄러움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구원은 주님의 온전한 은혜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부끄러운 삶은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갈, 살아갈 것인가, 또 우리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참 이 모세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두 가지로 표현하세요. 물론 모세는 어떻게 보자면 위기가 영웅을 만든다고 이스라엘의 가장 어, 그 구원에 필요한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셔서 정말 위대한 영웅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런 영웅과 같은 것은 살지 못할 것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말씀, 모세를 평가하는 이 두 가지가 있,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참 부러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여러분 모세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대면하여 알던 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것에 대해서 비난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변, 변명해 주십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또 그는 또 여호와 형상을 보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오히려 하나님이 모세를 막아주십니다. 변명해 주시고 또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는 사람이 그 친구와, 친구와 이야기함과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무슨 말씀이요? 만나서 함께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알게 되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은 모세의 마음을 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미 다 아시죠?
그런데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을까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 질문이 항상 제 목회에는 던져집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우리 예전에요, 이런 운동을 어, 사회 기독교 교회 안에서 많이 했었어요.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는 팔찌도 있었어요. 들어보셨습니까? 예. What would Jesus do? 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 운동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표어로면, 표어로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 이 답을 하겠죠. 아, 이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고난이 왔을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글쎄, 모르겠는데. 왜 모르겠는데 그게 나와요? 진짜 모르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아가고, 그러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이 고난 왜 줬는지 알지? 예, 주님 저 알아요. 근데 주님, 이 고난 이겨내려면 저에게 뭐 필요한지 주님도 아시죠? 그렇게 기도하면 그럼 알지. 여러분, 이런 기도가 모세와 하나님이 드렸던 기도 아니었겠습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부럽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때로는 이해하지 못한, 다 이해는 못하겠지만, 그러나 흔들릴 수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 마음을 알아. 하나님, 제게 이것을 허락하신 것을 알겠습니다. 그러니 주님, 제게 필요한 것을 허락해 주세요. 이겨나 볼게요. 또 이 시험을 이겨내 볼게요. 이 어려움을 이겨내 볼게요. 이 질병을 잘 이겨내 볼게요. 하나님 힘 주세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대면하여 아는 자, 내 마음을 알고 나도 그의 마음을 아는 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귀한 이름이 우리들 모두에게 들려오기를, 또 우리 삶의 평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앞에서, 애굽 앞에서 어디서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자, 그가 모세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은 오늘 얼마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디모데를 향해서 바울은 이렇게 불렀어요. 디모데를 향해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아, 멋있죠? 너 하나님의 사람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불려질까요? 이삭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서 결국은 여러분 아비멜렉이 이삭을 향해 와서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언약을 맺자라고 얘기합니다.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나오는 것을 보고 다니엘아 다니엘아 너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구나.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 모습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야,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거 아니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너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말을 듣는 게 아니죠. 우리의 살아가는 삶, 직장, 가정, 이웃, 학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들을 할 때에 야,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듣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런 사람이었대요. 여러분과 저도 오늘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갑시다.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는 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자 모세가, 여기 우리 있는 모두가 다 그 모세와 함께하는, 모세와 같은 하루를 살아가는 매일매일이 그렇게 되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명기 마지막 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이 저희들의 마음을 아는 하나님, 우리도 이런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하루를 살았다고 하나님께 칭찬 듣고 싶습니다. 오늘도 하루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서 하나님 앞에 너도 나의 내 영광을 드러내는 자구나 라고 칭찬받고 싶습니다. 아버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